좋으면 피부가 더 나을 텐데.
톡톡?
근데 보장 알아서 해주시고.
이 정도 하면 되나?
눌렀어? 영상?
응.
내가 해볼게. 저기 카메라 있다. 카메라 봐. 처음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톡톡
스파클링입니다. 와. <laughs> 저희 스파클링 팀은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6명이 함께 하고 있고요. 즐겁게 춤을 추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진 팀이에요. 저희는 방송 댄스 중에 뭐 걸그룹 안무나 아니면 팝 안무 같은 것들을 같이 커버 댄스도 하고 즐겁게 공연이나 대회에도 참여하고 있어요.
문화공간 스파클링은 저희가 이제 원래 <laughs> 연습실을 빌려서 이곳저곳에서 연습을 해봤는데 뭐 중간에 기둥이 있다든지 뭐 위치가 안 좋다든지 그런 게 있어서 우리만의 연습실을 만들어 보자 해서 이제 생기게 되었고요. 저희만 쓰는 것이 아니라 댄스 연습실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께도 이제 대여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 스파클링을 검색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검색창에 문화공간 스파클링을 검색하시면 그 예약하시는 사이트가 나와서 거기서 예약을 해주셔도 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노원은 놀이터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릴 때 보면 항상 친구들 만날 때는 이제 놀이터에서 많이 만나잖아요. 근데 저희 이제 스파클링 친구들이 이제 다 노원에서 만나고 그리고 또 노원에서 춤도 하고 같이 연습도 하다 보니까 좀 놀이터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처음에 막 보면은 가수들이 막 춤도 추고 막 인터넷에 많이 올라오잖아요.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죽어도 전 못할 것 같은데 이게 만들어져요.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은 되고 막 툭 치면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딱 했을 때 뭔가 해냈다. 그리고 약간 뿌듯함을 넘어서 뭔가 특별한 그런 게 있어요. 그 묘한 것 때문에 춤을 계속 추게 되는데 이게 가장 큰 춤의 매력인 것 같아요.
제 주변에도 이제 나는 춤을 못 추는데 좀 배워보고 싶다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그런 분들도 하고 싶은 의지나 이렇게 욕구만 있다면은 아무나 누구나 다 쉽게 접할 수 있으십니다. <laughs> 이런 매력들에 중독되실 거예요.
저는 저희 스파클링 팀을 더 다른 사람들한테 많이 알리고 싶어요. 그리고 대회도 나가보고 싶고 또 더 나아가서 군부대 공연 같은 것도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가장 신참 멤버예요. 그래서 아직 노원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 노원에 있는 사람들도 좀 많이 만나보고 싶어요. 아.